안녕하세요, 모야입니다. 드디어 모아니면도 꿈번지를 새 버전으로 갱신했습니다. 제 첫 섬 소개 영상이랑 지금 완전히 다른 섬이 됐는데요. 다시 섬을 구석구석 보여드릴 겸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먼저 지도로 변천사를 짧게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가 뽑은 지형. 모든 것이 직선이었던 <laughs> 그런 시절. 제 채널 첫 번째 영상을 올렸던 그 당시의 지도죠. 그리고 요게 바로 현재의 지도입니다. 이전 버전의 지도랑 다른 점은 역시 강줄기의 변화인데요. 이전에 섬을 가로로 관통하는 넓고 큰 강줄기가 있었다면 지금은 얇고 구불거리는 강줄기에 큰 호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돌아다니기 쉽게 좀 동선을 다듬었어요. 자, 여기가 섬의 입구입니다. 예전에 제가 올렸던 그 만드는 방법 영상에서 좀 달라졌죠. 좀 따뜻한 색상의 아이템을 배치하면서 가을 느낌을 좀 내보고 싶었어요. 입구에서 오른쪽부터 둘러보도록 할게요. 저는 기본적으로 이 게임의 나무들을 진짜 몹시 많이 좋아합니다. 가구들보다 나무로 섬을 꾸미는 걸 더 좋아해서 섬에 나무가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광장 오른편으로 가다 보면 절벽 위에 요 노란 버섯 바닥 보이시죠? 요거 사다리로 올라가서 보시면 짠! 이렇게 풍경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멀리 보이는 풍경, 그러니까 원경을 좋아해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풍경, 먼 곳의 풍경에 신경을 좀 많이 썼어요. 다시 내려와서 아래로 가다 보면 다리 건너에 첫 주민의 집이 나옵니다. 귀여운 우리 주디네 집이에요. 주디는 아이돌을 꿈꾸고 있어서 이렇게 해변에 주디를 위한 작은 무대를 만들어줬답니다. 주디 집에서 아래로 내려가면 이렇게 마을 상점가가 시작되는데요. 시장 거리를 지나서 쭉 내려가면 이렇게 상점과 옷가게가 있어요. 옷가게 아래에는 지금까지 한 번도 위치가 바뀐 적이 없는 쩡그린의 집이 나옵니다. 태양과 바다를 사랑하는 사나이, 크, 우리 썬그리. 저희 섬 터줏대감 중에 하나죠. 썬그린 집 옆에는 해변에 캠핑장이 있는데요. 캠핑장을 찾은 손님들을 위한 그네도 있습니다. 아, 코로나가 없는 세상이 오면 휴가로 놀러가고 싶어요. 상점 왼쪽으로 걸어가다 보면 나무꾼의 쉼터이자 디아이와이 작업장, 그리고 잠시 쉴 수 있는 통나무 의자가 있어요. 저기 앉아서 좀 따뜻한 코코아 한 잔 마시고 싶네요. 나무꾼 쉼터를 돌아서 뒷길로 가보면 피크닉 또 파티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역시 나무를 아주 많이 심어서 숲속의 피크닉장 느낌을 내보고 싶었어요. 상점 뒤에 있는 좁은 길로 가다 보면 아까 건너온 다리가 나오는데요. 이번엔 동선에 신경을 많이 썼는데 이 숲속 마을들이 보통 동선이 너무 복잡하고 또 다니기가 좀 어려워서 길을 잃거나 힘들어서 그냥 나갔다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계단 위로 올라오면 여기 모여 살고 있는 두 주민의 집이 나오는데요. 귀염둥이 토미랑 성숙한 고양이 타마의 집입니다. 타마가 누나고 토미가 동생이에요. 무늬나 느낌이 비슷해서 이렇게 남매로 만들어줬어요. 타마토미 남매네 집 뒤에는 타마토미 카페가 있습니다. 마스터의 카페가 들어오면 업종을 바꾸게 될지도 모르겠지만 이 카페는 view가 아주 좋은데요. 거대한 호수와 그 너머에 있는 주민 집들이 보이는 이런 풍경을 즐길 수가 있어요. 풍경을 감상하고 왼쪽으로 가다 보면 짧지만 나무가 가득한 숲길이 나오는데요. 숲길을 지나서 조금 더 가다 보면 계단 옆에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 포인트가 하나 더 나옵니다. 사다리로 올라가 보면 이런 풍경을 볼 수 있죠. 계단을 내려와서 오른쪽으로 가보면 저희 섬의 유일한 커플들의 집터가 나옵니다. 아까 봤던 그 풍경 속의 그 집들인데요. 일단 위로 올라가기 전에 해변부터 볼까요? 해변은 목적을 알 수 없지만 어쨌든 꾸며놓은 그런 장소가 있고요. 계단 위로 올라가면 우리 눈꼴 시린 커플 주민 제스민과 앨런의 집이 있습니다. 이 커플의 서사는 앨런의 생일 영상에 있습니다. 커플집 뒤쪽에는 앨런과 제스민의 동양풍 칵테일바가 있고요. 쭉 가서 붉은 동양풍 다리를 건너면 이 섬에서 가장 신비로운 장소, 폐허가 된 고대 유적지가 나옵니다. 아주 오래전엔 혹시 신전이었을까요? 낮에도 밝은 달이 떠있는 이곳은 이 섬의 고대인들이 신성시했던 곳이 아닐까라고 혼자 망상을 펼쳐보았습니다. 폐허 앞쪽으로 쭉 걸어오면 계단식 밭이 이렇게 나오고요. 지금은 호박분이지만 새로운 작물이 등장하면 바뀌겠죠? 호박밭 앞에는 갓 수확한 호박으로 수프를 만들어서 파는 작은 식당이 있는데요. 요리 시스템이 나오면 진짜 식당으로 만들 수 있을 텐데. 닌텐도야 요리 내놔라. 호박밭을 뒤로 하고 쭉 내려오면 마을회관 뒷길에 또 중요한 viewpoint가 있습니다. 이 버섯 표시에서 사다리로 절벽에 올라가면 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풍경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쪽에도 경치 좋은 의자가 있으니까 잠깐 쉬었다 가세요. 숲길을 따라서 쭉 내려오면 마을회관 왼쪽인데요. 거기서 더 내려오면 작은 숲속 학교가 나옵니다. 보통은 학교를 크게 만드시는데 저는 이 정도로도 충분한 것 같아서 작게 만들었어요. 그 옆에는 저의 사무실, 박물관을 바라보면서 일을 하는 그런 사무실입니다. 아래로 쭉 내려가다가 분수를 지나서 더 내려가면 여유가 넘치는 해변의 피크닉 장소가 나옵니다. 아, 바다로 여행 가고 싶다. 코로나 죽어버려!
분수 왼쪽으로 쭉 가면 섬의 또 다른 구역으로 향하는 다리를 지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바로 우리 네이아의 커다란 정원이 시작됩니다. 평소에 제가 영국 정원들을 좋아해서 영국식 정원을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요. 섬에 넘쳐나는 <laughs> 꽃들도 좀 처리하고, 정원은 섬에서 정말 큰 면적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쪽으로 오셔서 절벽 위로 올라가시면 이 거대한 정원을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정원 아래쪽 해변에는 수영장이랑 귀여운 해변의 놀이터가 있는데요. 우리 꾸러기 차두리네 집 앞입니다. 정원 뒷길로 가다 보면 계단이 있는데 위로 올라가면 두상이 예쁜 우리 핀틱이네 모자가게가 있어요. 핀틱이가 좀 평소에 모자를 좀 쓰고 다녔으면 좋겠는데. 모자가게 옆엔 박물관이 있고요. 모자가게 왼편에는 뛰어서 건널 수 있는 징검다리가 있는데요. 여기 숨겨진 포인트입니다. 여기 원래 할로윈 계곡이 있었는데 그걸 치우고 다음 이벤트를 기다리고 있어요. 강아지랑 산책하는 거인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길로 돌아가서 안쪽으로 들어가다 보면 첫 섬 소개 영상 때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던 그 풍경 아직 없어지지 않고 잘 있습니다. 그리고 시작되는 울창한 침엽수림. 가을이 되었어도 이 침엽수들은 정말 멋지죠. 이 숲길을 따라서 쭉 걸어 들어가다가 이 계단을 올라가서 보면 이 섬의 주인이자 로얄 블러드 안소니 왕자님이 사는 구역이 나옵니다. 돈과 금장미가 가득한 럭셔리한 공간이죠. 이번엔 박물관 뒤편으로 가볼까요? 박물관 뒤쪽에는 부캐릭터 집이 있는데요. 요 흔들의자에 앉으면 계곡 풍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듯이 오, 바퀴. <laughs> 이것은 꿈의 집입니다. 튜동숲에 있었던 몽쉐르의 꿈의 집을 이렇게 꾸며놓았어요. 부캐릭터 집 왼쪽에 있는 작은 샛길로 들어가 보면 비밀 해변이 나오는데요. 맨날 짝퉁만 들고 오는 여기. 비밀 해변에서 왼쪽으로 가다 보면 영상에서 또 보여드렸던 인어공주 에리얼의 공간이 나옵니다. 그 아래엔 주인을 알 수 없는 무덤이 있는데요. 누구의 무덤일까요? 마지막으로 제 집으로 가볼까요? 아! 그 전에 집 왼쪽에 숨어있는 별빛 호수 가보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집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거실은 최대한 따뜻하고 아늑한 느낌으로 꾸며놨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니까 이렇게 따뜻한 색감의 방에 벽난로 앞에 앉아서 따뜻한 코코아를 마시고 싶네요. 여유로운 주말 낮에 소파에 누워서 만화책 보다 잠들고 싶네요. 크. 화장실도 아늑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지층처럼 보이는 벽지를 사용했습니다. 꿈나라로 떠나는 제 방은 현실 속의 제 방이랑 너무나 다르게 꾸며봤는데요. 현실 방이 이러면 이제 엄마한테 등짝 맞지 않을 텐데요. <laughs> 요리 시스템이 없어서 요리도 못하지만 부엌을 꾸몄죠. 닌텐도가 요리만 할 수 있게 해주면 진짜 행복할 텐데, 그쵸?
저희 집 이 층은 옥상 테라스인데 저렇게 파랗고 예쁜 바다가 보인답니다. 바다가 보이는 곳에서 살고 싶은 저의 로망을 담아봤습니다. 지하는 지금까지 제 섬을 거쳐갔던 모든 주민들의 포스터를 전시해놓은 공간인데요. 먼저 왕자님께 충성! 지금까지 저랑 함께했던 주민들과의 추억을 잊고 싶지 않아서 기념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놨는데요. 앞으로 주민들의 뭐 큰 변화는 없을 것 같지만 뭐 시간이 지나면 포스터를 붙일 공간이 부족해질지도 모르겠어요. 부디 이 게임이 그렇게 오래 즐길 수 있는 게임으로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잘하자 닌텐도! 네, 이렇게 새로 업데이트된 섬을 둘러봤습니다. 꿈번지는 바로 업데이트할 테니까 오셔서 즐겨주세요. 트위터나 뭐 인스타그램, 카페에 방문 후기 남겨주시면 진짜 너무 기쁠 것 같아요. 이제 또 겨울 버전으로 섬공사를 해야 될 텐데. 후후후후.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여러분 안녕!